화분 많죠? 가지가지 이거 신세대다 요게 노지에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 다이에 저쪽으로 쭉 앞뒤로 이쪽뿐만이 아니고 뒤쪽으로도 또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음, 안에도 매장 안에도 화분이 아주 이쪽 저쪽에 꽉 차 있습니다. 오늘은 음, 여러가지 음, 다양한 분갈이하기 좋은 다양한 아이들 착한 가격에 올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습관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갈게요. 자, 일 번 돼지 사각입니다. 아, 늘 말씀드리지만 편집할 때 이 저기 이, 이 자막 안 올립니다. 요게 자막 대신 합니다. 여러분 돼지 사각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사각입니다. 요 아이 만원씩 간답니다. 요렇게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네 개 선별해 놨습니다. 요렇게 요런 아이 돼지 사각입니다. 돼지를 제가 잡고 있으면 안 되겠죠. 그죠? 돼지를 보여드려야 되겠죠. <laughs> 돼지 사각입니다. 요렇게 요런 무늬입니다. 요렇게 요런 아이를 요렇게 돼지, 돼지 사각을 네 개, 네 개, 네 개 선별해 놨습니다. 지금 요렇게 색감은 요렇게 있습니다. 빨간색 하나 있고 유색 있고 요 아이 있고, 음, 음, 돼지 코를 자꾸 잡네. 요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네 개 나와 있는 아이를 어, 일 번 돼지 사각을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십 곱하기 십입니다. 사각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이 번입니다. 무당벌레입니다. 십 곱하기 십입니다. 이 무당벌레도 만 원에 보내드려요. 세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무당벌레 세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무당벌레를 이렇게 해서 이 무당벌레 화분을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각 만 원씩 해서 어, 어, 세 개, 세 개 선별했습니다. 이 번 무당벌레 사각 십 곱하기 십 곱하기입니다. 가로 세로 십이고요. 높이가 십입니다. 만 원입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삼 번입니다. 삼 번 이쪽으로 옵니다. 사각분입니다. 세일가랍니다. 오십 퍼센트 요런 아이입니다. 만 원에 간답니다. 이렇게 좋아요. 배수구도 좋고 사각이고요. 이렇게 좋습니다. 물 빠짐 좋은 아이예요. 요 아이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간답니다. 요 이만 원씩 받았던 거랍니다. 요 아이 다섯 개 나와 있어요. 요 세일가로 삼 번 구 곱하기 구입니다. 가로 세로 구구, 높이도 구입니다. 세일가 오십 퍼센트입니다. 만 원입니다. 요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색깔이 있습니다. 잠깐만 제가 앉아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이렇게 다섯 개. 어, 요 아이가 보라색이라도 여기 무늬가 다릅니다. 색깔은 비슷한데요. 요렇게 위에 나비가 하나 더 있죠. 요렇게 해서 다섯 개를 어, 세일가 오십 퍼센트에서 만 원에 사각분입니다. 삼 번. 그리고 사 번으로 갑니다. 사 번 여주 둥그리분입니다. 십이 곱하기 십일이랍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만 원입니다. 여주 둥그리분 요 아이를 요렇게 잠깐만 요렇게 보여드려 볼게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좋습니다. 아주 물빠짐도 좋고 요렇게 안에 이 재질도 참 좋아요. 요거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를 십이 곱하기 원형이니까 높이가 십일입니다. 요 아이 만원에 두 개 선별했습니다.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오 번입니다. 여주, 여주 화분입니다. 요 아이는 요렇게 조금씩 달라요. 십 곱하기 십인데 사이즈는 똑같은데 팔천 원이랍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요렇게, 요렇게 생긴 아이. 굽다리가 아주 물, 물이 쑥쑥 밖에 생겼어. 굽다리 보면 요렇게 생긴 아이. 요렇게 해서 요게 있고요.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. 요렇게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둥그르면서 좀 높아요. 그리고 요거 요 색깔이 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요건 같은 거고 요 아이 또 조금 약간 다릅니다. 약간 요렇게 이렇게 가운데가 약간 움푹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런 아이. 요렇게 해서 요 다섯 개를 깨뜨릴라. 떨어지면 깨지는 거지, 그죠? 요 다섯 개를 오 번 십 곱하기 십일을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요거, 요겁니다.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육 번 여주화분 육 번입니다. 구 곱하기 십입니다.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간답니다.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모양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색감은 이렇게 생겼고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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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로 두 개, 요 아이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요런 아이 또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아, 참 좋아요. 재질은 상당히 좋습니다. 여주분 좋죠. 이렇게. 그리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런 아이를 어, 여섯 개, 여기는 여섯 개 선별해 놨어요. 여섯 개를 팔천 원씩, 아 칠천 원씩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를, 요 아이를 육 번, 육 번 여주 화분을 육 번을 구 곱하기 십입니다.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여섯 개 선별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칠 번으로 갑니다. 이렇게 가서 칠 번으로, 칠 번으로 갑니다. 여기 빗살무늬. 잠깐만, 잠깐만요. 의자 좀. 자, 요 빗살무늬, 빗살무늬 칠 번입니다. 빗살무늬 사각 롱분입니다. 십 곱하기 높이가 십육입니다. 이거 만 사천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십 곱하기 십육. 요 아이는 가로 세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높이가 있어요. 높이가 십육입니다. 만 사천 원입니다. 요렇게 색깔이 이렇게 돼 있어요. 하나, 둘, 요렇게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네 개 나와 있는 빗살무늬, 빗살무늬 사각 롱분을, 빗살무늬 사각 롱분을, 어, 요렇게 해서 요렇게 칠 번 십 곱하기 십육을 만 사천 원에, 만 사천 원에 보내드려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쫙 내려와서 요렇게 좋습니다. 요렇게 좋은 화분, 사각 화분을, 어, 빗살 롱 사각 화분을, 어, 십 곱하기 높이가 십육입니다. 요거를 만 사천 원에, 만 사천 원 네 개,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팔 번입니다. 옥화분입니다. 옥화분을 요 아이를 요거 참 많이 썼죠. 지금 저도 쓰고 있고, 어, 특가로 육, 오천 원에 간답니다. 옥화분 십 곱하기 십일입니다. 거의 비슷비슷해요. 이렇게 비슷비슷한 요 옥화분을 팔 번을 십 곱하기 높이가 십일이에요. 어, 육천 원 하던 거를 오천 원에 간답니다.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렇게 요런 아이, 요런 아이, 요 아이, 또 요렇게 노, 뒤에 있는 아이는 요렇게 노란 색깔, 노란 색깔이고 요렇게 좋습니다. 요런. 그리고 이제 요건 똑같은 거고 요렇게 조금 다릅니다. 요렇게 호리병 같이 생겼습니다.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요 아이, 또 요 아이, 요런 아이, 이런 아이도 물 빠짐 좋죠. 물 빠짐 좋은 아이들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 육천 원에 어, 두, 여덟 개 나와 있습니다. 모기가 막 왔다 갔다 해요. 모기가 막 왔다 갔다 해요. 자, 여덟 개를, 요런 여덟 개를 팔 번입니다. 옥화분을 십 곱하기 십일을 육천 원짜리 특가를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옥화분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이제, 에, 팔 번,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요렇게 여주화분 십 곱하기 십입니다. 요렇게 둥글, 둥글둥글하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요것도 많이 보셨죠? 이거 물바름 저기 이거 배수 잘 되는 아이입니다. 저도 이 아이를 많이 써요. 많이 쓰고 이제 두들리아 종류를 많이 제가 여기다 심는 편이고, 이제 조금 긴 애들 있죠? 어, 조금 이제 이 길게 심어야, 깊이 심어야 되는 아이들은 요거를 많이 제가 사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요런 아이가 거의 비슷하고 요, 요거 두 개만 조금 색깔이 다르네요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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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되고, 요 아이 노란 거 요렇게, 요렇게 해서 요거를 요거 두 개만 좀 다르네요. 요 아이를 육천 원에 십 곱하기 십입니다. 요렇게 해서 요 모양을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를 열 개 나와 있습니다. 열 개 선별해 놨습니다. 요 아이를 요렇게 해서 구 번입니다. 여주 화분 어, 십 곱하기 십일을 육천 원에 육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. 그리고 이제 요 아이 잠깐만 십 번입니다. 어, 타원형입니다. 요 아이는, 음, 어, 가로 십육, 세로 십, 높이가 칠입니다. 가로 십육, 세로 십, 높이가 칠. 요 아이를 육천 원에 요렇게 나와 있어요. 잠깐만 보여드려요. 요렇게 리톱스 같은 그런 아이들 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이솔 같은 거. 어, 리톱스나 바이솔을 여기다 이렇게, 아, 심어 놓으면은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. 이런 아이 하나 거의 똑같아요. 비슷해요. 예, 모양은 똑같습니다. 거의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요 아이 있고 이렇게 요런 아이, 요런 아이, 요렇게 음, 요런 아이 고급져 보이죠? 고급진 아이. 어, 리톱스나 바이솔이나 이렇게 얕이 심을 수 있는 아이들 심으면은 아주 앙증맞고 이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요런 아이. 또 요거는 어, 여기 있구나, 같은 거구나. 이렇게 해서 몇 개인가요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이 일곱 개를 타원형 십 번입니다. 타원형 십육 곱하기 십 곱하기 칠입니다. 육천 원씩 보내드려요. 육천 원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십일 번으로 갑니다. 제가 십일 번, 십일 번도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은 십일 번 햇살무늬 롱분. 어, 얘, 얘네는 원형이에요. 십일 번 빗살 롱, 빗살무늬 롱분인데 원형. 어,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팔 곱하기 십사입니다. 가로 세로 팔이고 높이가 십삼 되고 팔천 원입니다. 예, 빗살무늬 이렇게 빗살무늬 같이 이렇게 생겼죠. 요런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곱 좋죠. 요런 아이를 어, 롱분입니다. 잠깐만요. 이 롱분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어, 십일 번 색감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밑으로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요런 아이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어, 두 줄 똑같이 둘, 넷, 여섯, 여덟, 음, 여덟, 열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열두 개. 이렇게 이 아이 열두 개 되어 있는 이 아이를 이렇게 보시면 십일 번 빗살무늬 원형 농분입니다. 원형 빗살무늬 원형 농분 팔 곱하기 십사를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팔천 원입니다. 십일 번입니다. 빗살무늬 롱분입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한번 만나보세요. 팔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일 번으로 옵니다. 십이 번으로 옵니다. 예. 레주샤분이랍니다. 레주샤분. 레주샤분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입니다. 팔천 원입니다. 아, 이거를 그렇게 말하는 거구나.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레주샤분이랍니다. 이런 아이. 이렇게 안에가 막힘이 없이 참 좋아. 그죠? 이런 거. 물 빠짐 좋아요. 이런 아이들이. 이런 아이를, 이런 아이를 이렇게 요 색깔이 있고요. 또 이렇게 다른 색깔은 거의 무늬는 같으니까 이런 색깔, 요 색깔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통풍 여기 배수 잘 되고 잘 되고 잘 돼요. 통풍도 잘 되고 배수도 잘 되고 물마름이 좋은 아이. 요 아이 십이 번 레주샤 분이랍니다. 십 곱하기 십 곱하기 높이도 십입니다. 팔천 원에 갑니다, 여러분. 십이 번입니다. 그리고 십삼 번. 십삼 번 부일도의 사각이랍니다. 부일도의 사각이랍니다. 여기 부일, 부일도의 사각이랍니다. 요 아이 십삼 번 십일 곱하기 팔 곱하기 칠이랍니다. 부일도의 사각이랍니다. 어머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 부일도의, 부일도의 사각이랍니다. 부일도의 사각. 요 아이도 오, 뭐 굉장히 배수구 좋아요. 이게 딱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두 개 나온 요 아이를 똑같아요. 그림은 똑같습니다. 요 아이 두 개를 어, 어, 만 원에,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간답니다. 부일도의 사각 십삼 번입니다. 십일 곱하기 가로 십일 세로 팔 칠 높이 칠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이렇게 물빠짐 좋습니다. 그리고 아주 배수구도 잘 크게 뻥 뚫렸습니다. 그리고 부 십사 번입니다. 이거 부일도입니다. 십이 곱하기 구 곱하기 팔입니다. 이것도 팔천 원에 간답니다. 만 원짜리 약간 타원형입니다.
요렇게 약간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요 부일도의 요 아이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런 아이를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간답니다. 요런 아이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은 그림입니다. 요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를 팔천 원에 팔천 원에 간답니다. 요렇게 요렇게 부일도의 십사 번 십이 곱하기 구 곱하기 팔입니다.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요 아이 십오 번 담은 토기화분이랍니다. 담은 토기화분 어, 원형입니다. 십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높이가 십입니다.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간답니다. 요것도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거의 예, 똑같이 비슷하죠. 요 아이들 요렇게 생긴 아이들을 요렇게 해서 에, 요 아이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은 다문입니다. 다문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요런 아이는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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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을까요? 여기. 자, 다 십오 번 마지막입니다. 십오 번 담은 토기 화분을 어, 원형입니다. 십 곱하기, 아니, 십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높이가 십입니다. 에, 칠천 원에 팔던 거를 육천 원에 드린답니다. 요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은 다문입니다. 이렇게 진짜 토기네. 토기 화분이에요. 이런 거. 이 토기 화분은 참 물 빠짐 좋죠. 그죠? 이게 아주 이쁘게, 이거 모양, 그 색감이고 이런 게 화려하진 않아요. 그죠? 화려하진 않아도 이렇게 다육이한테 참 좋은 거죠. 이 아이들 아주 물 빠짐도 좋게 아주 배수구도 빵 뚫렸어요. 이렇게 생긴 아이들을 마지막으로 십오 번 담은 토기 화분을 끝으로 오늘 이 화분 영상도 마무리할까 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